지금 제가 편안하게 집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일을 마치고 오늘 근데 일 일 대리기사로 우리 유기사님이 왔어요.
진짜 당황스러워.
예?
당황스러워, 진짜로.
아, 뭘 당황스러워요.
무슨 대리기사야.
운전, 운, 운전 집중해주세요.
같이 일했잖아, 우리.
보아씨가 또 저에게 일을 하나 잡아주셔가지고 덕분에 또 일을 또 미팅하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아입니다.
어, 차가 포르쉐를 끌고 다니시네요.
아, 네.
어, 성공한 여자. 야, 차를 이렇게 좀 이렇게 찍어도 될까요?
아, 네. 근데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되게, 되게 이쁘시네요.
아, 내가 이쪽에 앉았어야 했는데 네가 운전을 하고. 맞지? 그래야 여기 한강뷰처럼 이렇게 이쁘게 나올 텐데. 어, 바꿔볼래?
아가리 좀.
아,
그럼 이 포르쉐를 산 지는 얼마나 됐죠?
아, 삼 년 된 것 같은데?
이게 마칸이죠, 모델?
네.
얼마 주셨어, 이 차를?
아, 일억이었던 것 같아요.
일억.
네.
좀 미안한데 발성 좀 크게 해줄래?
네, 일억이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일억. 야, 성공한 여자의 삶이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아, 저 카푸어예요.
카푸어가 근데 타기에는 조금 차가 그래도 그치.
과해요, 과해, 저한테는. 저한테 과해요.
그럼 이 다음 차를 생각하고 있는 차가 또 있어?
없죠. 이거 어떻게 빨리 갚아 나가야지.
어, 되게 겸손하네.
네.
앞을 봐.
자꾸 시선이 가네?
어, 달달 멘트, 달달 멘트.
육백 미터 앞 여의도 아이씨에서 영등포 로터리 시선 왼쪽
개나리가 피었죠, 이제? 개나리 노란 꽃 그늘 아래.
진짜 개그맨인가봐요.
전 개그맨 아니에요.
아, 진짜 너무 웃겨. 미친 것 같아요.
어,
근데 오늘 뭐 먹어?
예. 아, 면류 아니면 뭐 밥류 아니면 뭐 튀김류 아니면 뭐, 뭐, 뭐 아니면 뭐 갑각류, 갑각류 아니면 뭐
아, 진짜 약간 선택장애 있으신 것 같은데?
기류? 에?
오백 미터 앞 여의상류
선택장애 있지?
나?
잘 못 고르는.
아이씨에서 양화대교
너?
님.
나 좀 있지.
영등포 로터리 방향 왼쪽 도로입니다.
나도 있어. 진짜 이러다가 먹는 얘기 뭐 먹을지 하다가 끝날 것 같아.
어. 왜 야리죠?
삼백 미터 앞 여의상류 아이씨에서 양화대교
아니, 말을, 말을 하세요.
어, 아니, 괜찮아요. 뭐 운전하는 모습 이렇게 담는.
영등포 로터리 방향 왼쪽 도로입니다.
우와, 밟아버리네.
어, 이제 안 막힌다.
닫을게요, 창문 좀.
네.
존나게 시끄러우니까 지금.
삼백 미터 앞 여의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일, 이 차로를 이용.
아, 무슨 맛집 없나?
무슨 맛집?
아, 저 이거 맛도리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잠시 후
어떤 거?
맛도리.
여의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맛도리가 뭐야?
아, 아주 맛이 좋은 도리도리 맛도리.
아, 맛이 좋은 도리도리 맛도리.
오 킬로미터 앞 노들길
<laughs>
어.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야, 썸네일은 성공한 여자의 삶이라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더 성공해야 되는데.
아니야.
아, 진짜.
핸들을 왼손으로 좀 잡아줄래요? 우리 포르쉐 마크가 또 보여야 이게.
왜요? 아, 이렇게.
그렇죠. 어우, 멋있네.
별걸 다 해보네요, 진짜.
오백 미터
나 너 졸릴까봐 지금 일부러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진짜 배려심이 높아.
그럼 베놈이야, 베놈.
진짜 내가 봤을 때 너는 크게 될 놈이야.
삼백 미터 앞
크게 뗄러?
어.
노들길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오케이, 큰놈.
그놈의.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다 왔잖아. 얼마나 깔끔해, 그지?
어, 그러네.
금방 오는 거야.
우리 여기서 빠져야 되나?
아니지. 직진해.
한 번 더?
어, 직진해. 어?
어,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잠시 후 노들길 지하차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야, 잠깐만.
진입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이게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아, 아, 어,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어. 특별히 요새 뭐 운동하거나 그런 건 있어?
오백 미터 앞
아, 요,
동안의 비법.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동안의 비법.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여자들이 또 볼 수도 있으니까.
동안의 비법?
되게 동안이잖아, 사실.
여러분, 이유데이 하세요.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근데 보면은, 보아가 보면 술도 뭐 안 먹는 것도 아니고.
약간 먹을 때 한 다섯 병, 여섯 병 먹지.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아, 진짜로 몰아쳐서?
어, 소주 그 정도 먹어. 그래야 좀 취해.
우와. 자, 동안의 비결은 소주 다섯 병.
<laughs> 네.
새로 먹나요? 참이슬 먹나요? 처음처럼 먹나요?
가리지 않아요.
아, 안 가린다.
네. 그리고 주류도 안 가려요.
어, 맥주도 먹고 위스키도 먹고.
위스키도 좋아하고, 저 몰트 좋아합니다.
몰트, 몰트 위스키.
네, 네, 좋아해요. 와인도 좋아하고요.
어,
안 가려요.
그래. 왜 아려요?
아, 근데 되게.
피부가 되게 좋네요.
여러분, 이유데이 하세요.
자꾸 밤.
<laughs> 아, 피피엘이라도 들어갔으면 좋았어가지고.
아유, 돈 잘 벌잖아.
잠시 후
꼭
에이, 더 많이.
좌회전입니다.
있는 녀석들이 더해.
아니, 더 잘 벌어야죠.
넌 요거를 끌고 다니는데.
아이.
와.
뭐 먹냐,
사십 미터
그러니까
진짜. 아,
앞 두 시
배고프지?
배고파. 아, 배고파.
방향 우회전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뭐 없나?
뭘 먹을까?
정해봐, 남자답게.
자, 돈가스 있고 국밥 있고 순대국밥.
네. 뭔가? 음.
음,
어, 순대국밥 가자.
순대국밥 좋아해?
어. 순대국밥이다.
죽이는데 얘기해줘.
어. 해줘.
알았어.
그 걸어가자.
금방 가.
오케이. 아싸, 신난다. 자, 저희는 순대국밥집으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얍!
이야, 이게 엔딩이었어 사실.
얍!
얍!
얍!